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일 학기 지역선도대학 육성사업단 홍보 서포터즈로 참여하게 된 목원대학교 에이아이 로봇융합학과 십육 학번 한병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목원대학교 재학생들도 모를 수 있는 목원대학교 명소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축복의 길입니다. 축복의 길의 위치는 정문에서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채플실을 가는 길에 있는데 이를 축복의 길로 불립니다. 축복의 길은 십구 학번 이상 대면 예배를 해본 학생들은 모를 수가 없는 길이지만 이천이십 년도부터 팬데믹 사태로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야 했던 채플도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공, 이일 학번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 길은 계단이 많아 통곡의 계단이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봄, 가을에는 꽃과 낙엽이 뒤덮은 축복의 길은 목원대학교의 이쁜 장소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오관 산업협력단 내부에 있는 카페입니다. 카페 테라스에서 음료를 마시며 쉴 수도 있고 일광욕을 하거나 밥 먹고 쉬고 있는 고양이들도 심심치 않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걸어나가면 미대 학생들이 작업하고 전시해둔 작품들도 감상할 수 있어 볼거리가 많은 장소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대운동장 옆 산책길인 목동길입니다. 봄에는 사진과 같이 꽃이 흩날리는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양옆이 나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그늘이 생겨 시원하게 다닐 수 있고 가을에는 낙엽이 많이 떨어져서 봄이나 가을에 사진을 찍으러 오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후문에서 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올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산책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 번씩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베데스다 공원입니다. 학교 지도를 보지 않는 한 알기 힘든 장소이며 위치는 공대에서 위로 올라가 테니스장을 지나면 베데스다 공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베데스다 공원은 산에 둘러싸여 있는 연못과 넓은 공터가 있는 구조로 연못을 둘러싸는 길에 벤치도 있고 연못 앞에 공터도 있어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재학생도 모를 수 있는 목원대학교 명소 소개였습니다.